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얼리즘.
추석을 앞두고 있는 지금 아주 가슴 따뜻하고 훈훈한 소식이 바다 건너 미국에서 들려왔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행정부가 미국 반도체 대기업인 엔비디아와 AMD의 인공지능 AI용 최첨단 반도체의 중국 수출을 중단하라고 통보, 중국 반도체 산업에 대한 규제 압박 수위를 한층 높이고 있는 것인데요. 중국 빅테크 기업들은 그간 미국 엔비디아 등의 반도체를 중국의 국가전략적 기술인 AI 개발에 사용해왔으나 이번 수출 금지 조치로 최첨단 AI 반도체를 확보할 길이 막혀버렸습니다. 미 월스트리트저널은 이에 AI 시장을 주도하려 했던 중국의 야망이 차질을 빚게 되었다고 하였죠. 전날 엔비디아는 미 증권거래위원회 공시를 통해 미 행정부가 자사 제품인 AI용 그래픽 처리 장치 반도체인 A100과 H100 등의 중국 홍콩 수출을 금지하겠다고 밝혔으며, 미 당국은 엔비디아와 더불어 세계 시장을 주도하는 AMD의 AI용 GPU인 MI250의 중국 수출도 원천 봉쇄시켜버렸는데요. 위와 같은 반도체를 중국 알리바바는 AI 알고리즘 훈련과 고성능 컴퓨팅 등에, 텐센트는 데이터와 영상 분석에 사용해오고 있었습니다. 중국 정부가 AI를 가장 중요한 전략적 기술로 인식하고 국가적 지원을 마다치 않는 가운데 미국의 이번 조치로 중국의 약점이 드러나게 된 것이죠. 중국 현지 반도체 생산업체들의 반도체는 엔비디아의 대체품이 될 수 없을 것으로 평가받고 있어 중국의 근심은 더욱 커져갈 전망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없으면 안 될 때까지 키워주고 바로 공급을 막아버리면 난감 그 자체겠죠. 새로 개발하기도 타국에서 공급받기도 애매한 참 기가 막힌 타이밍이었습니다. 중국 상무부는 미국 정부가 중국에 대한 반도체 판매를 제한하기 위해 수출 규제를 남용하고 있다고 비난하면서 발끈했는데요. 슈주에팅 중국 상무부 대변인은 미국은 패권주의를 멈춰야 하며 즉각 잘못된 관행을 철폐하고 중국을 포함한 모든 국가의 모든 기업을 동등하게 대우하며 세계 경제 안정에 기여하라고 밝혔습니다. 하나 짚고 가야 할 게, 과거 중국이 희토류 등 자원 수출을 금지할 때에는 지들 권리라고 주장하더니 이제 와서 선택적 발끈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하여간 떼쓰는 건 전세계 최고입니다. 으, 떼봐. 중국이 이처럼 발작하는 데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AI용 반도체 수출이 막히면 중국 공산당 체제 유지에 비상이 걸리는데요. 중국은 그동안 AI 빅데이터 기술을 이용해 시진핑 집권 공산당 체제를 공고히해왔습니다. 영국 일간지 더타임스 보도에 따르면 최근 중국 국영 과학연구소인 허페이 종합 국가과학센터에서는 AI를 활용한 공산당원 사상 검증 시스템을 도입했는데요. 대상자의 표정이나 뇌파를 읽어 공산당 사상교육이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 판정하는 이 시스템은 대상자의 사상정치 교육에 대한 데이터를 활용해 교육이 불충분하다고 판단될 경우 개선을 위한 프로그램까지 짤 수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 공산당은 당에 대한 충성심을 높이기 위해 사상 정치 교육이 필수라고 판단해 지난해 학습 강국이라는 앱을 발표했습니다. 일종의 교화 촉진 시스템으로 1억 명에 가까운 중국 공산당원들이 매일 사용해야 하는 전용 앱인데요. 공산당원들은 매일 이 앱을 통해 시진핑의 감동적인 대사와 연설 등 영상을 시청해야 합니다. 그거 자체가 고문이네요. 오죽하면 일각에서는 앱 이름 학습의 습자가 익힐 습이 아니고 시진핑, 습근평의 습을 의미한다며 시진핑을 배우다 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일찍부터 AI 빅데이터 기반 얼굴 인식 기술에 관심을 가진 중국 정부는 2019년부터는 아예 이동통신 가입 때 얼굴 정보를 등록하도록 하고 있으며 이미 전국에 방범 카메라를 6억 대 이상 설치 운영 중입니다. 그 가운데 상당수 CCTV가 AI 기술로 사람의 개인정보들을 일일이 캐내고 있는 상황이죠. 중국 정부는 AI 기술 기업과 함께 협업해 신원 확인, 결제, 대출 모니터링, 범죄자 감시 등 다양한 영역에서 안면 인식 기술을 적극적으로 쓰고 있는데요. 심지어 얼굴의 미세한 움직임으로 감정을 읽거나 미래에 문제가 일으킬 소지가 있다고 판단되는 개인의 일상을 불법으로 관찰하면서 이상 행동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공안에 기록이 넘겨지는 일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긍정적인 면도 있어 세계 많은 국가들은 안면인식 AI 기술 연구에 집중하고 있지만 그 어느 국가도 중국처럼 불법을 대놓고 자행하는 곳은 없습니다. 일례로 최근 허난성 정저우에서는 은행에 돈을 맡겼다가 찾을 수 없게 된 사람들이 항의 시위를 벌였는데 이들이 시위를 벌이지 못하게 건강 코드를 조작한 일도 있었습니다. 중국에서는 건강코드에 홍색 경고가 발생되면 어느 곳도 이동이 불가능한데요. 개인정보를 가지고 안면인식을 통해 출입을 다 막아버린 것이죠. 조지 오웰의 소설 1984에 묘사된 모습, 즉 AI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또 미래에 범죄를 저지르게 될 가능성이 있는지 먼저 판단하여 통제하는 일들이 지금 21세기 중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시진핑이 이렇게 14억 명을 일일이 들여다봐야 편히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는 이유는 최근 공산당을 탈당하는 수가 급속도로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산당 탈당센터에 따르면 한국 시각 9월 2일 오후 12시를 기점으로 4억 1142만 4268명의 인원이 탈당을 완료했습니다. 이 단체는 정부나 기관이 아닌 개인이 설립한 민간단체인데요. 중국이 정식으로 탈당 절차를 마련해두고 있지 않아 사실상 유일한 탈당 관리처입니다. 당비를 체납하면 당원 신분이 박탈될 수는 있지만 많은 시간이 소요되며 또 반드시 당적이 박탈되는 것도 아니고 또한 심각한 문제를 일으켰을 경우 당적이 박탈되지만 1급 범죄에만 국한되는 등 중국 당국은 탈당에 매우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탈당센터 대표인 중국계 이민자 이룽 씨는 공산당 탈당은 공산당뿐만 아니라 청년 조직인 공산주의 청년당, 소년 조직인 소년선봉대 등 세계 단체를 포함한다면서 센터에서 발행한 증서는 미국 정부로부터 공신력을 인정받고 있다며 홈페이지를 통해 탈당해도 마찬가지로 증서를 발급받을 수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중국의 또 다른 정당이자 공산당에 의해 활동이 금지된 중국 민주당 대표 왕진타오는 중국에는 민심을 얻는 자는 천하를 얻고 민심을 잃는 자는 천하를 잃는다는 말이 있다며 중국 공산당이 무너지면 반드시 시진핑이 민심을 잃어서 무너진 것이라고 말하였는데요. 이렇듯 시진핑에게 있어 민심 추락만큼이나 더 큰 위기는 없기에 AI 기술을 통해 14억 인구를 감시하고 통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2일 미국은 사실상 중국 AI 감시 체계를 마비시켰는데 기술력의 근간인 반도체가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최근 중국은 반도체의 세계적 강국인 한국과의 협력의 중요성을 깨닫고 있는데요. 그러면서도 한국이 미국과 반도체 동맹을 구축하게 되면 이는 한국에게 치명적일 것이라고 되려 겁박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타임스는 한국 주요 반도체 기업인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반도체 업황 악화에 대비하고 있다며 글로벌 반도체 시장 불확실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이 지금과 같이 중국을 압박하며 글로벌 반도체 및 전자제품 공급망에 차질을 일으킨다면 한국 반도체 수출과 경제 전반에 타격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글로벌 타임스는 미국 정부의 압박으로 중국 반도체 기업들이 오히려 빠르게 성장할 계기를 맞고 있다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중국에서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어려워질 것이라고 바라봤습니다. 그러나 사실 속내는 그러니까 제발 중국에 팔아줘 라는 거겠죠. 정작 중국 반도체 업체들은 2017년부터 본격화된 미국의 반도체 제재 후 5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제대로 된 반도체 기업 하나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 홍콩 사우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법에 대한 공격을 이어가고 있지만 중국이 갖고 있는 현실적인 대응은 단 한 개도 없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매체는 중국의 잇단 비판은 효과적인 대책의 부재를 상징하는 것이라며 중국은 반도체 설계와 제조를 위해 기술, 장비, 재료를 수입에 크게 의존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중국이 자력으로 비약적인 기술적 발전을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동안 중국은 수백조에 달하는 공적 자금을 투입해 반도체 굴기를 위해 애를 써왔지만 파산한 기업만 수두룩하죠. 안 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이에 중국이 이번 위기를 타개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사실상 한국의 반도체를 안정적으로 수급받는 것인데요. 이 말은 즉 중국의 목줄을 한국이 쥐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반도체 관련 전문가들은 미국이 주도하는 중국 반도체 제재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 긍정적인 견해를 밝히고 있습니다. 김양팽 산업연구원 전문연구원은 중국은 소비시장으로서 가치가 있지만 생산을 못하는 상황에선 소비시장도 의미가 없다며 원천 기술을 가진 미국과의 협력이 우선이라고 밝혔고, 또 다른 한 전문가는 현재 중국으로 수출되는 한국 IT 제품은 많지 않기 때문에 영향도 적을 것이라며 중국 업체를 향한 규제는 오히려 한국 기업들의 수혜로 작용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이 미국과 한국의 반도체 동맹은 한국만 손해보는 꼴이라며 허세부리지만 사실 불안한 마음을 금치 못하고 있는 것이 딱 티가 나는 게 불이 나게 중국 서열 3위 리잔수의 방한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시진핑계로 분류되는 최측근이죠. 또한 중국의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선전시의 1인자 자리인 서기로 한국 기업에 정통한 멍팡리 전 칭다오 시장을 발탁했는데요. 인구 1,700만 명이 넘는 선전은 개혁개방 1번지로 불리는 도시로 오늘날 중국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일선 도시입니다. 텐센트, 화웨이, 비야디, ZTE 등 첨단 기업의 본사가 위치해 있고 현재도 중국 반도체 기업의 본사 대부분이 선전에 위치해 있어 중국판 실리콘밸리로도 불리죠. 선전의 서기가 된 멍팡리는 과거 2013년부터 2020년까지 한국 기업과 교민이 몰려있는 옌타이, 칭다오에서만 7년 넘게 시장 서기로 근무하면서 한국 기업 정부와 빈번한 교류를 이어갔습니다. 칭다오 시장 재임 시절인 2019년 9월엔 칭다오 현지에서 세계 한상대회도 개최했고 당시 그는 대회 축사에서 한국 지방정부 기업과 새로운 광범위한 교류 협력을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이 이렇게 나오니 한국도 반중 노선에 대해 좀 자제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자제, 자주, 제대로. 중국의 구애와는 상관없이 한국에서는 여느 때보다 높은 반중 정서가 만연한 상황인데요. 미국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 센터가 올해 상반기 중국에 대한 이미지를 조사한 결과 한국은 80%가 중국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갖고 있다고 답했는데요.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순위입니다. 한국인 10명 중 8명이 중국에 부정적이죠. 중국도 이를 위기로 여기고 있는데요. 중국 공산당 산하 기관지는 올해로 중국과 한국은 수교 30주년을 맞았다며 시진핑 주석은 한국이 상호 존중과 호혜의 정신에 기반한다면 중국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우호적 협력을 약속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됐고 일주일에 한 번은 머리 감기란 약속. 이에 서울시 용산구 동자동에 거주 중인 김철근 씨는 리얼리즘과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는데요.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이때다 싶어서 중국을 욕하지 말길 바랍니다. 그냥 평소에 숨쉬듯이 욕해야 합니다. 이상으로 리얼리즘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현명하고 지혜로운 여러분의 의견을 지금 댓글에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